이거는 사실 하는 사람은 많이 없죠.
아, 근데 지금처럼 제가 엉덩이를 막 이렇게 했나요, 막?
자, 탁린이 탈출 프로젝트 절차 탁마.
탕마!
자, 저희가 서비스 편 중급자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태훈 회원님께서 팁을 시청자한테 드릴 수 있는 엄청난 팁을 갖고 왔다니까 저희가 한번 또 지켜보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시작도 전에 멍석을 너무 깔아주시면.
네. 자, 우선 그러면 저희가 처음에 해야 될 건 뭘까요?
제 생각에는 솔직하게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어도 커트너클은 갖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네.
커트너클을 얼마나 이렇게 퀄리티 있게 잘 집어넣어서 상대방이 속게 만드느냐?
네.
이게 좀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한번 넣어볼까요?
한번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네. 오. 어? 오. 아, 첫 번째 게 너클이었네. 오. 태연 회원님이 그 마린 서비스 영상 같은 거나 이런 거 엄청 많이 봐요. 그래서 이제 확실히 이렇게 딱 넣고 하는 제스처가 약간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약간 비슷하네. 약간 마린. 처음 시작하자마자 초구에 탁 넣었는데 카트네 했는데 너클이었어요.
네.
깜짝 놀랐어.
네.
나 이거 절대 잘 안 속거든요. 선수들 서브 넣어도.
네.
근데 약간 괜찮아. 퀄리티가 있어요.
네.
한번 다시. 그렇죠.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뭐가 이제 뭘 좋다 나쁘다는 없고 되게 이 정도 수준이면 고퀄이에요. 정말 괜찮은 건데 다만 이 모션에서 너무 약간 과하지 않나.
아, 제가 마린을 워낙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약간 모션에서 내가 약간 좀 돌을 살짝 넘어설랑 말랑하지 않나.
예, 예, 예.
약간 이런 느낌만 빼면 정말 고퀄이에요.
예. 아.
왜냐면 커트를 넣으면서 바로 라켓을 빼거나 돌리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너클을 넣으면서도 라켓을 세워주고 갑자기.
예.
이게 생각보다 아무리 잘하는 분들도 이런 서비스에 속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대신 단 커트할 때는 커트량이 많아야 된다.
네, 네.
그리고 또 너클은 커트처럼 깔려가야 되는데 너클이라고 이렇게 통통하면 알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커트볼하고 비슷한 느낌을 주면서 살짝 이렇게 주면서 가야 된다.
네.
약간 이렇게 떠서 이렇게 할 수 있고.
네, 네. 아, 좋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굉장한 혼란을 줄 수도 있고 단 과한 모션만 아니면 <laughs> 굉장히 좋은 서비스가 될 수 있다. 이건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마린 서비스 영상 많이 보잖아요.
네.
모션이 넣고 팍 이런 것도 있고 넣고 팍 이런 것도 있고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수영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서브를 넣고 빡 이렇게 숨기기도 하고 마린은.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서 연습하다 보니까 좀 많이 과해진 면은 확실히 있는데 <laughs> 진짜로. 아니 지금 제가
롤모델을 그대로 따라갔는데.
왜냐면 라켓도 마린 라켓 쓰니까 야사카 마린 오펜시브 쓰니까 아직도 전 합판을 쓰는 유저입니다.
아, 아. 스폰 받아, 이거? <laughs> 아니야?
아무튼 간에 워낙 마린을 좋아해서 마린 뭐 이렇게 해서 막 고스트 서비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게 머리 아파.
막 이렇게 돌아오게 만드는 서브.
아, 이게 막, 맞아요.
그 영상 엄청 유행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막 이런 거부터 연습했어요. 돌아오는 서브 막.
태훈 형님이 이거 돌아오는 거 막 이렇게 이런 거 막 시키진 않죠?
많이 시켜가지고
아니, 그거 너무 시키지 마요.
아니 제가 한때 시켰는데 저도 왜냐면은 그냥 감각을 한번 느껴봐라.
<laughs> 아, 지금. 아, 그치, 그치.
약간 이렇게 한번 공이 한번 쓸리는 느낌 있잖아요.
이게 파라고 했는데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한번 밑둥을 이렇게 쓰는 느낌.
안 돼, 안 돼. 태훈 회원님은 원체 그 영상들을 많이 보고 계속 해보고 시간을 완전 쏟아서 서비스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지금 동현이 같으면 시간이 없어서 그게 안 돼.
네네네.
그냥 우선 기본적인 거 하면 또 좋을 수도 있어요.
네네.
태훈님 또 이제 좋은 서비스 갖고 있으니까 좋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상대방을 흔들 수 있는 두 번째 서비스는 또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네. 제가 주로 넣는 게 기본 커트 너클이랑 이 좌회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반회전 반컷이나 뭐 이렇게 회전 이런 거 이제 많이 넣는데 이거보다도 저는 이제 제가 왕하오 또 팬이지 않습니까? 또 중팬 유저로서 이거 어떻게 왕하오를 그냥 넘어갈 순 없잖아요.
네, 맞아요.
아, 중팬들의 또 워너비인데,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왕하오를 워낙 좋아해서 또 왕하오 서비스를 이제 많이 이제 또 곧잘 따라하고 막 그랬거든요.
아, 네네.
근데 그죠, 훅이죠?
훅 서비스예요, 그러면? 아, 훅.
여기서 왕하오는 막 이게 화 쪽으로 많이 넣더라고요. 이렇게 화 쪽 짧게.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니면은 서비를 여기서 안 넣고 여기서 넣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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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더라고요.
그런 선수들 많죠.
저렇게 돌게 이렇게 넣거나 여기서 뭐 그 옛날 그 류거량 있잖아요.
아, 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넣는 거 있잖아요. 오른발 구르면서 그런 것도 넣는데 어찌 됐든 간에 주 서비스는 저도 그래서 왕하오 좋아하기 때문에 훅을 이렇게 이렇게 넣는 편?
아.
짧게.
근데 이 겉모습은 되게 청년인데 탁구 얘기만 같이 하면 저랑 동시대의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거 유고랑 이걸 어떻게 하냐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자, 카트.
응.
회전 한번 해보세요. 그 변화가 약간 애매하긴 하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회전을 많이 안 넣고 그래서 저는 커트 너클로 넣어요.
이게,
이것도 그냥 커트를 이렇게 완전히 커트로 넣거나 아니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너클.
약간,
그래서 이걸로 이것도 모션으로 속여요, 약간.
약간 요거는 이제 겉절이 느낌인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겉절이. 약간.
예, 예,
주 서브는 계속 넣진 않고.
훅서브가
예, 계속 넣진 않고.
이게 우회전 서브인 건가요?
그렇죠. 아까 배우셨던 백핸드 서비스랑 똑같은 회전이죠.
예, 예.
왜냐면 요거예요. 그러니까 좌회전은 이렇게 넣잖아요.
네.
우회전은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가는 거죠.
아.
이해 됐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가끔씩 이제 상대방이 이런 거 이거에 적응되면은 그때 길게 넣어요. 그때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길게 넣어서 회전 넣고 커트 넣고 이런 식으로 가는 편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서비스들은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띄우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약간 너무 이렇게 띄우는 거.
아, 몸쪽으로.
약간 이런 거는 조심해야 돼요.
네. 아, 네, 네.
사실 이 훅 서비스도 모션이 있으면 좋긴 한데 모션 넣기 좀 어렵죠.
네. 네, 네.
훅 서비스는 좌회전 이런 거보다 모션 넣기 좀 힘들어요.
네.
그래서 그 정석으로 가는 느낌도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약간 커트면 커트, 회전면 회전을 명확하게 넣어주는 것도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에요.
네. 네. 네, 네.
왜냐면 다른 서비스로 모션 쓰고 속일 수 있으니까.
네, 네.
굳이 여기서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사실 할 필요는 없으니까 별로.
네, 네, 네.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아셔야 될 건 정확하게 밑면을 가격할지, 밑면을 이렇게 가격할지, 아니면
자.
이렇게 옆면을 탁 쳐서 공을 회전을 시킬지, 약간 이런 점들만 명확하게 딱 해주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거 한번 다시 해봐도 될까요?
한번 다시 해보세요. 모션 같은 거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반회전 반커트 회전을 정확하게 탁 주시면 훨씬 좋아요.
네.
몸으로 약간 해주고, 그렇지. 몸으로 약간 돌려주고, 약간 이렇게, 그렇지.
아, 돌려주고.
약간. 여러분들 이런 훅 서비스 넣는 방법은 사실 저희 채널도 많으니까 좀 디테일하게 좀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또 보고 여기서 다시 와서 또 보셔도 되고요.
네.
훅 서비스는 이제 어느 정도 저희가 알아봤고요. 필살기 서브 약간?
그죠? 예, 필살기. 기습!
아, 기습, 그래, 좋다. 기습 서비스.
기습.
기습. 그러니까 커트 넣는 모션 그대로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많이 속아요.
예.
이걸 저한테 쓰더라고요.
진짜 많이 속아요.
<laughs> 분명히 저 여기서 이렇게 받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 끝에 보내가지고 어떻게 가라고.
아, 사람은 치졸한 사람 만들어 자꾸.
우리 근데 어느 정도 하다가 때가 되면 이렇게 태연 선생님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이게 또 이게 인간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저렇게 또 <laughs> 아니 운동한 지 1년도 안 된 사람들한테 가지고 열로 떼가지고 이긴 다음에 웃고.
아니, 아, 진짜 기습을 잘하더라.
아, 기습.
네.
뭐 포장을 왜 해, 여기서.
아니, 그럼 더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아무튼 간에 제가 주로 짧은 서브를 많이 이렇게 넣다 보니까 이 짧은 서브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먼저 반응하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준비 자체도 짧은 서브에 준비를 많이 하고 대비를. 그래서 저는 기습 서브 굳이 저게 아니어도 그냥 이렇게 아예 높게 뛰어서 그냥 아예 길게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해서 아예 그냥 아예 길게 이렇게 넣어버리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의 나름의 기습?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넣거나 미들도 은근 많이 타더라고요. 특히 세이크들이 이게 애매하니까 이렇게 여기저기서 미들을 딱 넣으면은 이거를 많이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점수 따고 싶을 때 제가 훅으로 커트를 길게 넣어요, 아예. 왜냐면 보통 이쪽으로 빨리 커트가 오면은 커트인지 모르고 그냥 되더라고요. 그럼 바로 깔려요, 보통. 제가 느낀 바로는.
네.
그래서 그냥 여기서 빡 넣으면은 이제 이거에 많이 속더라고요.
아, 네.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기습 서브 이런 거. 이게 약간 화사이드로 쫙 빠지는?
기습 서브. 태훈 회원님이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지만 사실 어느 정도의 수준이 갔을 때는 이 모든 서비스는 통하지 않는다.
Nope. 네, 맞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중급자분들한테 정도에 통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어요.
네.
카트하는 처음에서 살짝 빼주는 거, 이런 거 중급자들 충분히 속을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훅서브로 카트 길게 준다? 이런 건 사실 딱 잡아놨다가 드라이브 딱 걸고 하기 때문에 기습 서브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럴 수 있지만 뭐 요런 기습 서브 같은 건 한번 배워볼 만하네요.
네.
카트 서비스 넣으면서 저쪽으로 빼는 거.
이렇게 이쪽으로. 관장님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부러 약간 여기를 넣는 척을 해요. 일부러. 약간 이렇게 넣는 척을 하면서 마지막에 딱 바꿔요. 이렇게 훅으로. 근데 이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훅으로 딱 바꾸는데 이거 잘 안 넣죠.
이러고 약간. 어우, 좋다.
한 두세 시합에 하나 넣을까 말까? 왜 그러냐면 이거를 제가 진짜 잘 맞아서 이 정도? 근데 이렇게 넣어도 안 통해요, 선수들 시합에선. 그래서 한 두세 시합에 하나 스코어 차이가 있거나 내가 진짜 얘가 좀 헐렁해. 그럴 때 하나씩 정신 차리라고 이렇게 해서 하나씩 넣어주죠.
하나씩.
그래도 잘 안 통하니까.
네.
사실 선수들끼리 시합은 기습 서비스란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얘를 지속적으로 예를 들어 YG 서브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뭐 회전 넣었다가 계속 뭐 이렇게 일로 딱 미들로 떨어뜨렸다가 하면서 한 게임 내내 지속적으로 코스워크, 카트량 조절 이런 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압박하면서 괴롭히는 게 이 서브라는 거 이런 거지, 기습으로 한 점을 따겠다라는 의미는 사실 선수한테는 크게 작용하진 않아요.
네. 네.
그런 거 이제 선생님도 조금 더 알고 연습하면 발전이 더 되겠죠.
기습.
발전이 확실히.
관장님께서 방금은 아예 그냥 저쪽 넣는 척을 하고 이렇게 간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반대로 생각해서 몸을 먼저 이쪽으로 돌려놓고 이렇게 갈 수도 있겠네요.
근데요, 제가 저기 있잖아요.
이게 또 body feinting이라는 게 또 있지 않나요?
이렇게 치면 되잖아.
아, 그거.
여기는 <laughs> 잘 봐. 뭐야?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일로.
예, 예, 예.
근데 뭐야? 가려다가 일로 오면 <laughs> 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사실 이 모션은 할 리가 없지, 아까.
아, 큰 의미가 없는 서브다? 아, 큰 의미가 없다.
이게 드라이브를 걸 때 이렇게 하다가 얘가 가운데 지키고 있으면 이렇게 모션을 쓰기도 해요.
네.
네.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네.
근데 서브를 할 때 이거는 사실 하는 사람은 많이 없죠.
아, 근데 지금처럼 제가 엉덩이를 막 이렇게 했나요, 막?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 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통할 수 있어요, 분명히. 이것도 마찬가지로 통할 수 있지만 여기만큼은 덜 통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좋은, 이쪽 서비스가 차라리
그런 서비스를.
그리고 여기를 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애매하게 밑등을 파지 마세요.
네.
커트로 가려면 커트로 가고 아니면 스피드로 가려면 완벽하게 빠른 스피드로 가든 아니면
아,
완벽한 커트를 더 넣어서 압박을 주든. 근데 여기는 어차피 기습이라니까 말 그대로 훅 서브인데 여기서 이렇게 회전 서비스를 주는 게 더 좋죠.
네.
더 빨리 가니까. 빨리 가죠, 되게.
네.
느린 거예요. 별로 빠른 게 아니에요.
이게요?
약간 이렇게 탁.
탁 쳐줘야 돼. 차라리 이게 낫죠. 벌써 배는 빨라졌잖아요.
그니까요. 어우, 뭐야 이거.
그렇지. 어떤 것 같아요? 서비스?
근데 어렵네요. 이렇게 또 팍.
별로 안 빠르죠, 근데.
안 들어가가지고.
아니, 저 약간, 아, 왜 할래? 그치, 안 들어갔어. 들어가야 뭘 해주지.
아이, 또 시합.
들어가지도 않는데 어떻게 뭘 해줘. 아, 태연이, 그만 다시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니까 봐봐요.
됐어요, 됐어요.
안 들어가. 저거 넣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진짜 많이 연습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오, 빨랐다.
지렸다.
근데 이제 마지막에 공이 이렇게 죽잖아요. 저런 거 먹혀요.
아, 그냥 앞으로 쭉 나가야 돼요?
이게 툭? 이게 뭐냐면 마지막에 빨라도 깔아앉으면 잡혀요. 선수들한테.
음,
이게 마지막에 잡으세요. 공이 튀어서 마지막 끝이 봐봐요. 마지막. 아유, 이거 죽은 거고. 마지막 볼 끝이 탁 살면 얘가 팍 가는데 마지막 끝이 탁 죽으면 팍 걸려요.
사네, 진짜 팍 사네.
그럼 맞아요.
아.
그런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중급자 서비스를 계속 알아봤어요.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용이 되게 좋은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리고 진짜 중급자분들이나 초급자분들끼리 시합할 때 지금 당장 너클이나 카트 모션이라든지 이런 거를 사용을 해도 사람들이 좀 당황할 수 있겠구나 이런 느낌들도 많이 들고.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 YG 서비스는 좀 많이 늦잖아요.
예, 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는 시간을 한번 마지막으로 좀 가져볼게요.